안녕하세요, 개부예요. 제가 오늘 망댕이 낚시 할 거거든요. 자, 일단 방포항 선착장에서 망댕이가 많이 나온다고 하길래 거기서 한번 던져가지고 망댕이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저번에 안하고로 제가 잡은 줄 알고 애들한테 낚시 당했잖아요. 얼마나 열받던지 말도 안 해줬어, 진짜로. 이번에는 진짜 제가 낚시를 해볼 겁니다. 근데 망댕이 많이 나온대요, 여기가. 근데 큰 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많이는 나온다고 하는데 가끔씩 이 앞에서 농어도 나온다고 해요. 근데 농어 같은 경우에는 물이 빠졌다가 들어오면서 그때 농어 같이 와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빠질 때라서 농어는 안 잡힐 거예요. 망댕이 한 50마리 잡아서 가야죠. 다 왔어요. 이제 이 앞에서 저 하고, 자, 왔거든요. 바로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세팅은 다 해놨어요. 제가 싸구려예요, 낚싯대가. 다 해서 뭐 미끼 사고 낚싯대까지 해가지고 2만원? 2만원에 준비를 했어요. 낚싯대가 뭐 싸다고 해서 안 잡히는 건 아니에요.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박스 무료. 우리 가게에서 하는 거 만들어 봤어요, 이걸로. 자, 준비를 좀 할게요. 이게 15,000원짜리라서 낚싯대가 꽂으면 끝이에요. 꽂으면 끝. 꽂고.
아, 입질은 못 나오는데. 한 마리만 딱 잡고. 이 새끼만 입질 오는 건데. 다 처먹었네. 뭐야? 잡혔는데? 이번에 좀 입질 큰데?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농어!
개부가 농어를 잡았습니다, 농어. <laughs> 와, 너무 큰데?
입질 왔어?
귀엽다.
뭔가 잡았는데?
뭘 잡어. 돌 잡았지.
오, 잡았잖아.
어? 뭐냐, 이거?
망댕이.
야, 여기를 잘 잡힌다, 근데. 조그만 거, 망둥이는.
자, 망댕이 잡아. 내가 잡힌다 했잖아. 오늘 저녁에는 망둥어 구이 먹자.
어? 어? 잡았어? 오, 잡았다. 오, 크다. 야. 큰데, 이거?
오늘 저녁에 내가 구이 해준다고, 망댕이 구이.
야. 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
그냥 잡히면 내 거야. 작든 크든.
안 살려줘, 이거?
어?
안 살려줘야지.
하는 거 봐서.
어씨, 나 잡을 것 같은데? 오, 잘 던진다, 너.
잘 던지지, 그래.
바늘이 어디 있는지 보여?
안 보여? 딱 감이. 아, 잡혔다, 이거. 조금 느낌이 좋다, 이거. 두 마리!
두 마리?
우후!
요, 요! 오, 진짜 크다, 이거는.
야호! 우후! 자.
오, 야, 바로?
그냥 넣자마자 입질 온다니까?
<laughs> 왜, 너 망둥어밖에 못 낚아?
나 망댕이밖에 없는 거요. 뭐 망댕이밖에 못 낚아가지고. 농어는
어우.
솔직히 15,000원짜리 갖다 이 정도 잡았으면 밥값 한 거지.
아, 낚싯대? 15,000원짜리라고, 이게?
그럼 난 좋은 거 안 써.
야. 생긴 난 이거 빌린 건 줄 알았는데, 좋아 보여서.
아니요, 나 15,000원짜리요.
오, 또?
다 떠나자 동해바다.
오, 야! 온다.
아, 망둥이.
자, 뭐가 나오네.
어?
농어?
나? 농어.
농어!
농어 주세요.
일주일 아까 여기서 큰 거 진짜 왔었거든.
<laughs> 그래봐야 망둥이야.
끌려갈 뻔했어.
어? 어?
자, 떠나자.
뭐 있어?
안 잡혔어요. 입질로 왔는데.
에이.
그래도 입질이 지금 와.
먹고 도망가나?
왜 내가 그래서 땡기잖아. 한번 낚아채는데.
오늘 계보의 성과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굶고 있어요. 이게 먹을 거 없어가지고 저녁에 이거 갖다가 저녁 식사 하려고.
한 10마리만 더 잡으면은 포식할 수 있겠다. 이거.
아, 이게 뭐, 찌가 가벼워갖고 멀리 나가지도 않아.
뭐 얼마나 더 멀리 나가?
저기까지 나가야지.
저 모래사장까지 던질 수 있어?
안 나가, 이거 갖다. 찌도 가벼워.
어?
오!
오?
고래가. 어?
아, 뭐야.
놓쳤다. 아, 놓쳤어. 아, 이제 느낌 좋았는데? 잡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내가. <laughs>
<laughs> 나갈린다고?
야, 느낌, 야, 왜 이렇게 느낌 크냐, 이거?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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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올려, 올려!
자!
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재수없게 걸린 거야, 지나가다가.
<laughs>
바늘이 배에 걸렸잖아.
오, 진짜다. 아, 그러네.
툭툭 건드리니까 내가 탁 당겨니까 낚아챈 거야.
야.
기술이야, 이런 건. 끌어치기라고 하지, 일명.
방금 지어낸 거 아니야?
아니요. 아, 근데 진짜 실력이 느네, 낚시하는 게 내가.
너 몇 번째야?
뭐, 낚시?
낚시 몇 번째? 어.
태어나서 처음 와봤을 때.
아, 진짜? 아, 너 몇 번 해본 줄 알았는데?
낚시를 왜 아이, 하고 난 거야, 이것도. 야, 이거 미끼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입질이 안 오는 거야.
아, 뭐야.
봐봐, 미끼 없잖아. 입질이 안 오는 거니까. 잔챙이들이 다 먹은 거야.
딱 물면은 살짝 딱 챈 다음에 그 다음에 딱 끄는 거야?
이게 타닥 거리는 게 있어.
어.
그때 한번 딱 낚아채는 거야.
밀당 이런 건 필요 없어, 얘네들은?
그냥 필요 없어. 그냥 넣으면 잡혀.
<laughs> 그래? 막 기합 같은 거 없어? 막 던질 때 막?
있지?
어.
호이자! 안 나가, 멀리.
아, 놓쳤다. 아, 이게 지금 계속 터져가지고.
잡아줘. 저녁 잡아줘. 오, 뭐야, 깜짝이야. 요, 저 뭐냐?
갈매기.
갈매기 아니야.
갈매기 잡아볼까?
응. 갈매기 아닌데?
오씨.
오리야, 오리.
저게 어떻게 오리야.
오리라고. 주둥이 나왔잖아. 아, 망둥이 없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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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오, 죽인다.
가자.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싫어, 다 먹어. 아, 가자, 가자.
야, 그래도 초짜 치고는
한 번만 더 될까? 딱 한 번만.
그래요? 빠세이!
야, 다 빼먹었다.
맞나요? 네?
가자. 입질 오는데 미끼가 없다.
에이.
자,
개. <laughs> 개.
저녁 준비하러. 아니지? <laughs> 점심 준비하러 가요. 많이 잡았죠, 생각보다. 이거 봐봐요. 농어도 있어요, 농어.
아, 많이 잡았어?
아, 가자.
<laughs>
회 뜨는 데 가서 떠달라면 떠줄까? 가자. 자, 다음번에는 배 타고 한번 나가서 낚시해 볼게요. 여기는 조그만 거밖에 안 잡혀요. 다음 시간에는 더 큰 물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낚시는.
나 이거 개부가 잡아온 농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키워야지, 이제 또.
망둥이는?
망둥이? 망둥이는 구워 먹어야지. 상어처럼 키워가지고 2년 뒤에 한번 먹어.
2년 뒤에 먹도록 하고 되지?
어.
아니야, 근데?
금방 커.
뱃속에 있는 거 꺼내온 거 아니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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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다 집어 집어. 역시 양식하고 자연산하고 차이가 나네. 때깔 자체가. 간다 간다 간다. 영심아.